토요 묵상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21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귀한 토요일 아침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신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성경 66권 중에서 가장 보석 같은 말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소중한 말씀입니다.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믿음의 고백을 담아 암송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짧은 한 구절 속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모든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랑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흐름은 크게 세 부분입니다. 첫째, 16절과 17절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은 과연 어떤 사랑인가를 묵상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18절을 통해 우리는 그 사랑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를 살펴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19절에서 21절을 통해 빛과 어둠 사이에서 나는 지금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기서 우리의 시선이 머물러야 할 단어는 이처럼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처럼, 즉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셨을까요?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내어주시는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신 대상, 세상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아가고 때로는 하나님을 거부하며 죄 가운데 머물렀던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살고 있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더 깊고 뜨겁게 사랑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 위대한 사랑의 결과가 무엇이죠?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어지는 17절 말씀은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신 목적을 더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생명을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와 절망의 깊은 웅덩이에 빠져있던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 기꺼이 하늘의 영광을 내려놓으시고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복된 소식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크신 사랑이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해도 저절로 내 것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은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손을 내미셨습니다. 이제 그 손을 붙잡는 우리의 응답, 우리의 선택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에 조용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이 깊고도 뜨거운 사랑을 실제로 느끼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그 사랑을 누리고 나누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제 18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성경은 우리의 반응, 즉 우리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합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이 말씀은 복음이 결코 가벼운 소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복음은 우리의 전 존재를 요구하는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이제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가, 외면하는가는 우리의 몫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신뢰하고 내 삶의 주인으로 기꺼이 모셔드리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겠다고 결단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반대로 믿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손길을 거절하고 끝까지 내 삶의 주인은 나라고 주장하며 구원의 길을 스스로 외면하는 상태입니다. 성경은 아주 충격적인 진실을 밝힙니다. 예수님을 거절하는 사람은 미래의 심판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 이미 지금 심판 아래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빛 대신 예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과 단절된 어둠 속에 머물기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 자체가 곧 영적 심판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겁고 두렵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말씀은 우리 영혼을 깨우는 경고이며 은혜의 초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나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나는 정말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아직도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마음의 한 자리가 있다면 주님의 깊은 사랑에 응답하며 삶의 모든 영역을 다시 주님께 맡겨드리는 결단이 새롭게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19절에서부터 21절의 말씀을 통해 믿음과 불신이 우리의 실제 삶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여기서 빛은 예수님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참된 진리를 보여주시고 생명의 길을 비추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그 빛을 환영하기보다 거부하고 싫어했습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밝은 빛 앞에 서면 내 안의 죄와 감추고 싶었던 어두움이 낱낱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우리 마음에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으십니까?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은 부끄러운 실수, 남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은 연약함이 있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숨고 싶어집니다. 어둠 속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도 나아가지 못하고 주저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21절 말씀을 보십시오. 성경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나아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이 말씀이 주는 위로가 무엇입니까? 빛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완벽해서 나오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음을 알기에 오직 주님만이 나를 고치실 수 있음을 믿기에 용기를 내어 나오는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믿음이란 하나님 앞에 나를 포장하지 않고 솔직하게 서는 것입니다. 나의 상처, 나의 죄, 나의 부끄러움까지도 있는 그대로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삼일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도 용기를 내어 빛 되신 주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실제적인지를 보여주는 복음의 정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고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우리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빛 되신 예수님께로 나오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어둠 속에서 머물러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 아침 다시 복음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엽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새롭게 붙들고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셨기에 오늘도 나는 그 사랑 안에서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사랑.